지난해 연방정부 지출을 한 6.7조 달러 정도로 보는데 그중에서 한 20% 정도는 Social Security라는 것에 들어갑니다. 우리나라 국민연금 비슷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저소득층이나 고령자 의료비 지원에 한 14%를 씁니다. 그리고 미국이 발행한 국채에 이자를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이런 돈들은 미국이 줄일 수가 없는 돈이에요. 트럼프는 그 포퓰리즘 성향이 있는 지도자고 선거 과정에서 여러 차례 얘기를 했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지원이라든가 고령자 또는 저소득층의 의료비 지원이라는 거는 절대 줄이지 않겠다. 왜? 줄이는 거는 표 떨어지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남은 게 이제 국방비가 미국 정부 지출의 한 12, 3% 정도가 되거든요. 그 국방비를 좀 지출 합리화를 하는 수밖에는 미국 정부 입장에서는 딱히 뭐 다른 수가 없을 거예요. 근데 그 국방비도 그냥 다 줄이겠다고 안 했습니다. 트럼프는 강한 미군, 힘을 통한 평화 이런 얘기를 하고 있고 최근에 이제 화제가 됐던 골든 돔 계획 뭐 이런 거 내놓잖아요.
I signed an order to build the Golden Dome missile defense shield to protect our country from missile attack. It's going to cost many billions of dollars, all made in the USA.
그다음에 멕시코에서 들어오는 마약과 갱을 막는데 미군을 쓰겠다 이런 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오히려 사실은 늘리겠다고 했어요. 내년 회계연도에 국방 지출을 처음으로 1조 달러를 하겠다. 지금보다 한 12% 정도를 늘리겠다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뭘 하겠어요? 이제 외국에 동맹국들 위해서 쓰던 돈을 줄일 수밖에는 없겠죠. 그러니까 미국의 사정을 보면 그래요. 그래서 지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과 관련해서 유럽의 나토 국가들한테 "야, 니들 돈 써." 트럼프가 계속 그렇게 강압적으로 했던 것에는 사실은 이런 사정이 숨어 있는 겁니다. 그리고 얼마 전부터는 이제 아시아 국가들에 대해서도 그와 비슷한 종류의 압박을 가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대통령 입장에서는 표와 관련되는 지출, 또 미국이 디폴트를 내지 않기 위해서 지출해야 되는 금액 이런 걸 빼고 나면 동맹국들을 위해서 세계의 공공재를 공급하기 위해서 쓰던 지출을 줄이고 그걸 다른 나라들에 부담시키는 것 외에는 별다른 방법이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여러분이 트럼프 대통령이라면 입장이 어떨까요? 내가 이 칼도 쓸 수 있고 저 칼도 쓸 수 있는데 굳이 하나는 등 뒤로 숨겨놓고 이것만으로 상대를 요리를 할까요? 아니면 둘 다 쓸까요? 국가 대 국가의 관계로 놓고 보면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을 다룰 때 결국은 두 칼을 다 휘두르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대비하는 게 좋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